오늘은 증여세 세무조사 관련해서 이제 문의를 드려보겠습니다.
네.
증여세 범위가 생각보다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.
어, 네, 그렇습니다.
네네.
네.
뭔지입니다.
어, 일단은 증여세는 어, 내가 타인으로부터 뭐 일정한 대가를 지급하지 않은 무상으로 어떤 재산이나 현금을 받게 되면 그때 부과되는 세금인데, 증여세는 주는 사람이 아니라 받는 사람이 내는 세금이다. 이렇게 간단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
그렇다면 증여세 세무조사는 왜 받는 것일까요?
네. 어, 사유는 사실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는데, 제일 이제 일반적인 상황으로는 내가 증여세를 신고를 했는데 그 신고 내용에 대해서 뭔가 잘못된 신고 내용이 있는 걸로 확인이 되는 경우에도 조사를 받는 경우가 생기실 수 있고, 어, 그 다음으로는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에도 받는 경우가 있는데, 이런 경우에 있어서 대표적인 사례는 어, 어떤 부동산을 샀다든지 아니면 부동산 외에 다른 재산을 갑자기 취득하게 됐을 때 그 취득 자금에 대한 확인을 하기 위해서 증여세 조사 대상자로 선정되는 가- 경우가 있는데, 흔히 이제 저희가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자금 출처 조사, 이런 조사들이 증여세 조사에 해당하게 됩니다.
음.
네.
그렇다면 생각보다 다양한 이제 이유로서 세무조사를 받을 수 있는데요.
네. 네.
결국에는 자금의 이동에 대한 세금 문제잖아요.
네.
그렇다면 세무조사 통지서를 받아, 받게 된다면 그러면 의심이 가는 거나 아니면 정황이 포착이 된 거란 말이죠.
네. 사실 세무조사 통지서가 나왔다는 거는 잘못 신고된 부분이 많다고 보셔야 돼요. 아니면 신고를 안 한 부분에 있어서 세금 탈루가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다 보니까 조사가 선정됐다, 이렇게 보셔야 되기 때문에 사실 조사를 받는 경우가 상황이 생기신다 그러면 많이 이제 놀라시겠지만 좀 침착하게 대응을 초반 처음부터 잘 해 나가시는 게 중요한데, 그 통지서를 보면 어떤 내용 때문에 내가 조사를 받는다 이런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그 통지서 내용을 좀 꼼꼼히 살펴보시고 내가 어떤 부분 때문에 조사를 받게 됐는지 그 부분을 파악을 하셔야지 어떤 자료를 내가 준비를 해야겠구나, 그런 이제 판단이 서시게 되는 거죠.
이런 부분이 또
팀에서 어떤 어, 혐의사항을 갖고 있거나 어떤 의문사항을 갖고 있는 그 부분에 대해서 소명자료 요청을 받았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그냥 뭐 시간 끌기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, 실질, 실질 내용과는 맞지 않는 그런 거짓된 소명을 한다든지 그런 거는 꼭 피하, 피하셔야 될 부분입니다. 그래서 어, 분명히 내가 이제 소명자료 근거 하에 소명을 해 나가시는 게 중요할 부분입니다.
어차피 그런 내용들이나 근거나 증거들은 이미 세무관청에서 가지고 있다.
네.
이렇게 생각하시고 대응을 해야 되니 결코 쉬운 일이 아니겠네요.
네. 네. 네, 네.